하나님 아버지, 정현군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뼈마디 근육을 주님 새롭게 하시고 힘을 주시옵소서. 뼈에 힘을 주시옵소서. 근육에 힘을 주시옵소서. 묶고 있는 어둠의 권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상 숭배의 모든 결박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죽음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꾸짖노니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낙심의 영 떠나갈지어다. 가난의 영 떠나갈지어다. 질병의 영 떠나갈지어다. 뼈마디 근육에 힘을 얻게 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힘을 얻게 될지어다. 걷고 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자, 우리 성현군, 자, 한번 일어나 봅시다. 한번 일어나 보세요. 도와줄게요. 도와줄게요. 일어나 보시고, 자, 오늘 한번 걸어 봅시다. 앞으로 한번 걸어 볼까요? 그래, 그래, 갑시다. 아, 혼자요? 그래요? 주님 함께 하소서. 할렐루야, 할렐. 그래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자, 이쪽으로도 한 번 더 걸어봅시다. 우리 걷기 시작했는데 잠깐만요. 그 마당에서 연습을 했다고 들었어요. 마당에서 연습할 때도 이 정도 걸었나요?
좀 더 잘 걷는데 거, 아니 긴장돼가지고.
좀 더 잘 걸, 더 잘 걸을 수 있나 봅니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한번 걸어와 보세요. 자, 잡아도 돼요. 잡아도 돼요. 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함께 하소서. 함께 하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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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뒤로 돌아서 한 번 더 시도해 봅시다. 또 걸어봅시다. 오세요. 하나님 함께 하소서. 더 힘을 주시옵소서. 힘을 주시옵소서. 힘을 주시옵소서. 더 힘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아멘.